그리고 세 번째 라시는 미투나 쌍둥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쌍둥이 라시는 이렇게 서양점성학에서 굳어진 그런 표현으로서 사실은 쌍둥이란 말이 적합하지 않은데요. 근데 이미 그런 이름으로 우리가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편의상 쌍둥이 라시라고 이름을 하는데, 사실은 베딕 점성학에서 세 번째 쌍둥이 라시는 쌍둥이가 아니라 사실은 남녀 커플, 남녀는 음양을 의미를 하죠. 그리고 남자는 이렇게 클럽 무기를 다 옛날에는 주요 무기가 이렇게 망치처럼 큰, 그리고 클럽 이렇게 단박에 큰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 그 무기 클럽을 들고 있고, 여자는 루트처럼 이제 피리 같은 그런 악기인데 루트를 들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남녀 커플이 서로 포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쌍둥이 라시는 수성의 로드하는 그런 라시로서 우리 여기 목까지는 황소가 다스리고 여기 어깨 부분, 쌍둥이 라시는 어깨 부분을 목 아랫부분, 어깨, 팔 등을 다스립니다. 그래서 이 미투나 라시는 이제 이렇게 우리가 팔로 손으로 이렇게 온갖 일, 이렇게 일을 많이 하죠. 가장 많이 쓰는 body part가 여기 어깨고 팔이고 손이죠. 그래서 굉장히 부지런하고 재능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큰 파괴력, 클럽을 들고 있는 남자, 이렇게 그처럼 아주 큰 파괴력, 폭발적인 그런 분노를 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진 그런 클럽 가지고, 그리고 또 동시에 또 여자로서 부드러운 여자로서 악기를 다루고 있는, 불고 있는 그 예술적인 면을 동시에 들고, 동시에 가지고 있는 그런 상징성이 쌍둥이 라시입니다. 그래서 프라자파티와 세 번째 라시나 프라자파티나 창조주 이름이 다른 이름을 창조주를 프라자파티라고 하죠. 브라마가 있는데 브라마를 어떤 이렇게 세상의 시초 창조주로서의 우리가 의미를 할 때는 프라자파티라는 이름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프라자 창조주가 어떤 일을 세상을 창조하는데 사용하게 되는 주 body part가 어깨와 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사는 장소는 댄스, 가수, 아티스트, 여자들, 게임 장소, 성관계, 도박, 오락 등이 있는 곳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아티스트들, 그리고 여자들을 좋아하고 게임 즐기는 것을 좋아하고 성관계라든지, 그래서 쌍둥이 라시는 동시에 아주 성적인 능력이 뛰어난, 그리고 성관계를 오락처럼 즐기는 그런 성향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박하기를 좋아하고 오락하기를 좋아하고 재능이 많은 반면 그렇게 즐기는 것도 중요한, 그래서 쌍둥이 라시에서 만약에 손상된 품위의 행성들이 있게 되면은 이런 너무 이렇게 오락의 게임 중독이라든지 오락 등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겠고요. 존 품위 라지타리 있는 행성들이 쌍둥이 라시에서 훌륭한 위치에 있으면 이렇게 댄스라든지 아주 탁월한 재능을 가진 장인으로서 이렇게 아티스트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재능을 가진 그런 라시가 세 번째 라시, 쌍둥이 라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라시는 게 라시, 개가 로드하는, 이렇게 달이 로드하는 게 라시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장소에는 물에 서 있는 개의 형태를 하고 있고 가슴의 영역으로서 카르카라고 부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개는 이렇게 바깥에서도 이렇게 육지에서도 살 수 있고 물에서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초원, 우물, 모래사장에 속하며 여신들이 노는 즐거운 장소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게라시 달이 상징하는 것처럼 모래사장에 개가 있는 곳을, 개 구멍이 있는 곳을 가보면은 온갖 모래 껍질이라든지 소라라든지 온갖 것들을 모아놓는 그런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과 연관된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신들이 노는 그 즐거운 장소, 그러니까 주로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서 자녀들이나 가족들이 모여서 즐겁게 늘 즐기고자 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가슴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행복의 가정 평화, 행복의 영역에 중요한 그런 라시가 네 번째 게 라시입니다. 그리고 모래사장에 있는 개의 집에 가보면 온갖 이렇게 것들이 모여 있는 것처럼 이 네 번째 장소에서 게 라시는 이렇게 무엇이든지 이렇게 닥치는 대로 좀 모으는 것을 좀 집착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라샤라뿐만 아니라 제미니에서도 게라시를 묘사할 때 땅딸한 묏집이 있는 그런 모습을 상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겉으로는 아주 단단한 그런 이렇게 갑옷을 입고 있지만 아주 속으로는 연약한 그런 속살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심볼이, 개의 심볼이 상징하듯이 게라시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단해 보이기 위해서 연약한 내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물질적으로든 또 혹은 겉으로 이렇게 몸집을 좀 크게 세우고 어떤 무장을 좀 갑옷 같은 것을 입으면서 혹은 물질적인 것을 혹은 많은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 이렇게 자신의 연약한 그런 것들을 보호하고자 하는 그런 특성을 게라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라시에 이렇게 손상된 행성이 있을 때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허전함, 연약함을 잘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경향이 있겠고, 그리고 게라시에 만약에 좋은 라지타드 행성 등에 있게 되면은 그렇게 항상 즐거움에 넘치는 평화롭고 많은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 있는 그렇게 호스트로서 가족의 중심에 있는 그런 어머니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게라시가 되겠습니다.